왜, 우리 아기?
자, 선지자를 따라오너라. 모두 다, <laughs> 모두 다 나를 따르라. 아오, 아오, 아, 아오, 아오, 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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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라. 자, 니 한번 코에 발라줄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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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오, 자, 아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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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아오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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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코, 요코, 요코.
우리 패티 왜 안 좋노?
자, 그자.
지금 손으로 오실 거 츄르
와, 이거 진짜 좋아한다, 이거.
우리가 주는 거하고 또 다른가 보네, 이거는?
또 이 교성이 더 끝내주네.
우리 노란색 이제 처음 보는데?
오.
오, 패티 패티. 와, 똑똑하다.
<laughs> 지금 완전히 한 사람 앞에 하나씩.
깨물었어 이렇게.
<laughs> 패티 들고 튀었다.
야, 야, 저, 오, 또 갔나?
<laughs> 패티 날았다. 이제 싸울라 쟤들. 같이 나눠줘야지. 요거 줘야 돼, 요거.
요코. 와, 먹는, 기량 자체가 다른데?
이게 다르네. 물리고 난리다 다 소리는 패티한테. 꼬나 다리아야 한다.
우와, 우와, 요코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먹다니.
패티한테 물렸어? 왜 피나니? 그러니까.
우와, 대박.
쟤 뺐을 때 막 이러면서.
그러지.
아버지 또 내일 또 사냥 많이 해올게.
<laughs>
응? 어?
우리 패티 이런 모습 처음 봐.
어, 다른 도 무시하고 그냥.
어머,
다른 데 뭐, 와, 잠깐만.
다 흘리면서 지금 곳곳에 흘리면서.
저 야가.
엄마 줄게, 패티야. 아니야. 아팠어.
어?
우리 패티 이런 모습 처음.